오늘 영상 보시고 놀라지 마세요. 책을 한 권 읽으시잖아요. 누구나 그것을요, 통째로 기억해서 책 한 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책 두 권이나 세 권을 선정해서 두 번이나 세 번 연습해 보시면요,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해봐서 그렇죠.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세 가지 방법을 적용하셔서 꼭 한번, 아, 나도 책 한 권을 읽어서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구나 하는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. 자, 책 외워서 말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할 건데요. 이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데요, 제가 대학원에서 한 십오 년 동안요, 기록학 연구와 발표라는 수업을 했었거든요. 이 수업에서 하는 게 뭐냐면 매주 논문을 세 편을 읽어요. 세 편 읽은 것을 외워서 오 분 내에 말하도록 하는 거를요, 십삼 주 수업을 계속 반복해서 해요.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요, 처음에 한 달은 되게 힘들어 하는데 두 번째 달 정도 되면 논문 세 편 읽은 것을 첫 번째 논문 그러면 첫 번째 논문에 대해서 오 분 동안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. 세 번째 논문 그러면 세 번째 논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논문은 좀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까? 그리고 논문에서 주장하고 있는 논리의 수도 좀 많은 편이고요. 이거에 비해서는 책 한 권에 담긴 내용은 굉장히 많지만 논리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은 실제로 논문 한 편의 사이즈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. 그래서 그 방법을 그대로 적용하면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다는 확신을 제가 하게 된 거죠. 그 수업에서는 제가 다른 것도 하도록 하는데요. 외운 내용을 머릿속에 기억을 토대로 해서 파워포인트를 한 다섯 장 내지 여섯 장 정도 만들도록 하는 거예요. 이 작업을 할 때는요, 메모를 하도록 해요. 이걸 쪽설계라고 하는데요. 쪽설계를 다섯 장이나 여섯 장 정도 해놓고 그거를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이제 멋지게 작업을 해두는 거죠. 이걸 처음에는 제가 시간을 삼십 분 딱 주거든요. 그러면 삼십 분 동안 두 장도 못 그리는 학생들도 있는데요. 한 달 정도 지나면 삼십 분 만에 파워포인트 다섯 장을 그려요. 그럼 그걸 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해보도록 연습을 시킨답니다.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자기가 논문을 외운 것을 쪽설계를 한다 그랬잖아요. 이 과정이에요. 다시 말해서 논문에서 이야기한 것을 자기의 서사로 만드는 연습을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훨씬 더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프레젠테이션을 하라 그러면은 파워포인트를 거의 보지 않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자기의 머릿속에 남은 논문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되더라는 거죠. 이 원리를 이용하면 책 한 권을 읽고 그것을 통째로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그 책에 대해서 오 분 내지 십 분, 뭐 경우에 따라서는 삼십 분 동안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거죠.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개념이 자기화라는 개념이에요. 책을 한쪽 읽었어. 그러면 그 한쪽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달달달달 외우려고 하면 절대로 기억이 안 나요. 그런데 한쪽 읽은 내용을 자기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책에서 예를 들어서요, 신고전주의 학파의 경제학 이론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놨어요. 그 내용을 읽은 사람은 이렇게 자기식으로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. 한국의 현재의 부동산 물가가 상승하는 것은 신고전주의 이론에서는 이 현상을 이렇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. 만약에 그렇게 자기 방식의 해석을 했다고 가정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원래 책에 쓰여져 있던 이론의 내용보다 훨씬 더 쉽게 그 내용을 자기가 머릿속에 기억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결국은 자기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, 자기가 잘 사용하는 용어들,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재정리하는 것이 책을 통째로 외우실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. 자, 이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책을 읽으실 때 줄을 색연필로 쭉 치세요. 또 한편으로는요, 중요한 키워드 같은 것을 책 모서리에다가 메모를 해놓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챕터 정도를 읽으시면요, 노트북을 켜놓고 머릿속에 기억나는 내용과 키워드들을 쭉 쳐넣는 겁니다. 이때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되는데요. 책을 자꾸 다시 떠들셔 보면서 책을 보고 치는 행위, 이게 안 됩니다. 문장을 전체를 치려고 해서도 안 돼요. 키워드 위주로만 넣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기억에 의존해서 키워드 위주로 한 챕터를 읽으면 노트북에 쳐넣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써요, 여러분들? 시간이 정말 <laughs> 별로 걸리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챕터가 오십 쪽이라고 치면, 제가 다른 영상에서 눈 운동, 머리 운동의 독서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. 그거를 마스터한 사람이면 오십 쪽이면 한 시간 정도면 읽습니다. 그러면 한 시간 읽고 얘를 노트북에 쳐넣는 것이 오 분이 걸리지 않아요. 길게 잡아도 오 분이라는 거죠. 어떠세요? 여러분들도 시간을 그다지 많이 쓰지 않고 이런 방법을 실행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? 이 책이 다섯 개 챕터로 돼 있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과정을 다섯 번으로 나누어서 반복적으로 하실 거 아니에요. 그러면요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욕심을 내서 열 쪽 이상의 키워드 노트가 남게 됩니다. 제가 미리 결론을 말씀드리면요, 저는 책 한 권을 읽었을 때의 자기식의 요약문은 세 쪽을 넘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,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. 왜냐하면요, 열 쪽을 정리해놔도 나중에 그 열 쪽의 내용은 전혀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억하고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드는 용량은 에이포로 치자면 세 쪽 정도의 분량이에요. 여러분들이 지금 책을 한 권을 통째로 외워서 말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세 쪽은 좀 많고요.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권하는 것은 두 쪽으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열 쪽이 남아있으면 두 쪽으로 고치는 게 엄청 힘들잖아요.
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를 하실 때 가능하면 한 챕터당 뭐 삼분의 일 쪽 아주 적은 양을 요약하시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렇게 다섯 번을 반복해서 키워드 위주의 요약문이 나와 있어요. 그러면 두 번째 단계의 핵심은 자기 생각으로 이것의 순서를 바꿔주기도 하고 자기 생각을 조금 더 덧대주기도 하고 또 생각을 조정하려고 해보니까 뭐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런 이야기는 지워버리기도 하고 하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. 요약문을 자기식의 서사로 바꾸어주는 일종의 편집 작업을 하시라는 겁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자기화 과정의 핵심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이 두 번째 단계예요. 이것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머릿속에 그 책의 내용이 얼마나 정확하게 많이 남을 것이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. 제가 얼마 전에 송출한 영상 중에 하브 에커의 백만장자의 시크릿이라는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책에 보면 앞부분에는 부자의 무의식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뒷부분에 열일곱 가지의 마인드 컨트롤의 핵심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쭉 나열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송출할 때 어떻게 했다고요? 세 가지로 재정리해서 송출을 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것이 책의 내용을 자기식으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로 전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제 세 번째, 책을 통째로 외워서 그것을 한꺼번에 말로 표현하기, 이거에 대한 연습을 말씀을 드릴게요. 두 번째 단계까지 하셨으면 에이포 두 장짜리 요약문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? 얘를 보면서 발표를 해보시는 거예요. 발표를 하실 때요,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빠른 속도로 발표를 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에이포 두 장짜리면 저는 십 분 이내에 발표하는 것을 권하는데요. 조금 느리게 하면 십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얘를 두 번 반복하는 거예요. 물론 두 번째 발표하실 때는 요약문을 한번 보고 앞을 또 보고 요약문을 잠깐 보고 또 앞을 보고 얘를 반복해 가면서 해보시지 않습니까? 그러면 머릿속에 더 많은 것들이 기억에 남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 뭐라고요? 이번에는 요약문을 보지 않고 하시는 거예요. 이거 처음에 두 번이나 세 번 정도, 그러니까 책 두 권이나 세 권 정도를 실험을 해보실 때는 요약문을 전혀 안 보고 하려 그러면 잘 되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요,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세 번의 경험만 가지시면 요약문을 보지 않고도 상당 부분을 그대로 말씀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내가 요약문에 적은 것을 모두 빠지지 않고 이야기할 거야, 이런 강박을 가질 필요가 없지 않겠어요? 왜냐하면 앞에 첫 번째, 두 번째 단계를 하면서 머릿속에 상당히 이미 남아있고요. 요약문을 두 번 발표 연습을 하는 것을 통해 내용이 자기에게 완전히 소화되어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런 상태에서 다른 사람에게 그 책의 내용을 전하는 것은 사실은 이야기할 때마다 약간씩 약간씩 바뀌어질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요약문을 두 번 발표한 연습을 하는 것은 머릿속에 많이 정확하게 각인되도록 하는 연습을 했을 뿐이지 그 요약문대로 그 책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요약문에 어떤 내용이 어떤 위치에 있었다 하는 것을 연상하는 것은 말을 체계적으로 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지 그 요약문에 실려있는 모든 내용을 다 말해야 된다는 그런 법은 없다는 것이죠. 그런 생각을 갖고 외우시면요, 훨씬 편안하게 꽤 설득적으로 책 한 권에 대해서 통째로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몸에 갖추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이 이 능력을 갖추시게 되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나는 한 달에 책을 한 권 읽는 사람이야. 그러면 일 년에 열두 권에서 열다섯 권. 나는 한 달에 두 권은 책을 읽어. 그러면 삼십 권이 되잖아요. 그 삼십 권의 책에 대해서 자기가 책 한 권을 통째로 외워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로 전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 소화를 하고 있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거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그 중요성을 강조하는 얘기죠. 양질전화. 삼십 권의 책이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머리에서요, 자동으로 에디톨로지가 작동을 하고 양질전화와 같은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대학원에서 논문을 쓸 때 그 주제에 대해서 나는 이런 부분을 독창적으로 착안해서 강조할 거야, 이런 생각이라든지, 심지어는 내가 세 달 동안 돈을 모아서 삼백만 원이 생겼는데 이 돈을 앞으로 어떤 경제활동을 하는 어디에다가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등등의 생각들이요, 아주 질 높은 수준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된다는 것이죠. 제가 책 한 권을 통째로 외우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하는 이유는요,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여러 지적 활동들이 우리의 지식 저장고에 잘 저장이 되고, 저장된 지식들을 다시 재편집해서 자기화된 자신의 이야기로 사람들에게 말할 수도 있게 되고 글을 쓸 수 있게 되고, 또 그것을 토대로 해서 생각을 더 발전시켜서 무엇인가 의미 있는 행동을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값진 자신의 능력이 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. 자, 이제 제 이야기 쭉 들으시고요. 뭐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한번 해보려고 해도 좀 두려움 같은 게 생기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그냥 해보세요. 편안한 마음으로 꼭 그냥 해보시기 바랍니다. 현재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것보다 훨씬 더 직접적인 효과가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 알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책 읽고 외워서 이야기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자신만의 노하우를 갖고 있거나 또는 답답한 경험을 갖고 있거나 하실 수 있어요. 댓글로 지혜 나눔 적극적으로 하면 우리 모두에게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